이러다 보니까 자꾸 그런 것 같아. 아, 그러니까 분명 바로 옆에 있는데 타켓 변경이 안 돼. 어쩔 때는 변경되고 어쩔 때는 변경이 안 되고. 그냥, 예. 그러니까 처음에 한 것처럼, 제일 처음에 도전한 것처럼 보스만 그냥, 예, 쫄은 그냥 피하는 쪽으로 가고 보스만 때려야겠다. 모르겠어요. 하여튼 모르겠어. 쫄이 타켓이 잡혔다 안 잡혔다 그러면서 괜히 쫄 때문에 더 힘든 것 같아. 보스만 잡아야 돼. 굴러 굴러 두 번 굴러. 아무것도 하지 마. 어? 아무것도 하지 마. 어? 거의 그냥 그대로, 예, 꼬부기가 되어라. 좋아요. 피해주고. 간단하게 피해주고. 좋아요. 피해도 맞는 거지. 응? 아무것도 하지 마. 딱 이 정도 거리 유지하면서. 좋아요. 마나물약 피해주고. 아무것도 하지 마. 어? 아무것도 하지 마. 좋아요. 안전거리를 딱 유지하면서 한 대씩, 턱턱 갉아먹는 거죠. 좋아요. 자, 좀 더 때리고 다음에 마나물약 먹고 하나 피해주고 변신해야지 또. 그렇지. 예, 쫄 나오든 말든, 예, 보스마 때리는 걸로. 좋아요. 한 대 더 때리고. 그렇지. 야, 타켓 잡고. 좋아요. 야, 이거 너무 가까우면 안 돼. 떨어져, 떨어져. 좋아요. 아, 안 돼. 그렇지. 보스를 때려. 차라리. 쫄 때리지 말고. 좋아요. 한 대 때리고. 아! 오, 좋아. 야, 차라리 이게 낫다. 좋아요. 한 대 때리고. 야, 이거 왜 안 맞아? 어? 어! 야, 물약 한 대, 하나 먹어주고 이때쯤. 타켓 잡고. 좋아요. 좋았어. 옆으로 또 굴르고.
가만있어. 야, 한 대만 때리자. 그렇지. 또 한 대 때리자. 좋아, 또 한 대. 야, 뭐야, 뭐야! 아, 타켓이. 아, 마나 물약이 없구나. 어! 야, 마나 물약 먹고, 에? 아, 문댕이들. 저야, 멀리, 멀리. 멀리, 거리 벌리고. 좋았어, 킬각 나왔어. 안 돼! 타켓 잡고. 오! 오! 좋아, 킬각 나왔어, 킬각. 와, 이걸 또 피하냐? 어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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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 마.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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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좋아요. 한 대만 맞아라. 아, 아, 좀. 아우, 그냥 죽어, 임마. 어? 뭐야, 안 죽었어? 아, <laughs> 으, 잡았다. <laughs> 와, 아주 그냥 스릴 쩌네요. 예, 진짜. <laughs> 아, 잡았어. 예. 이런 법사도, 예, 법왕 설리번은, 마지막에 칼질했어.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칼질을 했는데 두 대 맞췄는데 안 죽더라고. 마지막에 죽은 줄 알았거든. 딱 두 대 맞췄을 때 죽은 줄 알았는데 쫄이 딱 위에서 찍으면서 아, 안 죽었구나 <laughs> 생각하고 겁나게 도망갔죠. 예, 뒤도 안 보고 도망갔습니다.
Very well, then take note.
아, 진짜 힘드네. 좋아, 레벨업 합시다. 지성, 생명력 좋았어.
Farewell, Ashen One.
PVP나 좀 하다가 끌까? 그럼? <laughs> 오늘 너무 힘들게 했는데. <laughs> PVP 뭘로 하지? 아, 이제 지구력도 찍어볼까? 좀씩? 아니야, 이제 지성을 좀 많이 찍어야 할 것 같아.
아, 여기서 PVP 될까? 근데 이 캐릭으로는 <laughs> 이길 자신이 없는데 내가. 자, 미친 함령 소환하고요. 자, 우선 얘들, 예. 야, 좀 죽어, 죽어, 죽어. 그렇지. 한번 해봅시다. 이 캐릭으로 싸움 한번 해봅시다. <laughs> 이길 수 있을까? 패링. 패링 좋은 방패 이건가? 이건가? 아, 소환 실패? 여기 근데 가만히 있으면 누가 쳐들어오지 않을까? <laughs> 야, 이게 근데 사람 많이 줄었다. 암만 이 레벨이라고 하지만 지금 내가 레벨이 별로 높진 않아요. 53? 53인데 옛날에 여기 많았었는데 없네 이제. 엘드리치 잡을 때 따라오는 스태미너? 모르지. 엘드리치 잡을 때는 또 그때 가서 생각해야지. 엘드리치는. <laughs> 미친 영체 본을 소환했습니다. 자, 한번 붙어볼게요. 뿅! 자, 인사하고요. Hello. 내려오시게나. 자, 한번 붙어보자. 번. 쟤도 패링 노린가 본데? 아프지 임마. 아? 어? 아프지 임마. 이것이, 예, 필란의 속곰이다. 아, 이건 패링 안 돼. 어? <laughs> 이건 패링 안 돼. 칼질이 아니거든. 어! 아, 물약 먹네. 아, 재미없게. 어? 그럼, 예, 물약 싸움으로 가야죠. 어? 아, 얘도 데미지 별로 안 좋은데? 어? 어? <laughs> 예, 아주, 예. 어우, 야, 나보다 빨라. 어? 아, 나도 물약 먹어, 그럼. 예, 같이 먹어야지. 좋아요.
끝까지 패링하네, 저 사람. <laughs> 에? 야, 이거 패링 절대 안 돼. 어? <laughs> 아, 모른가 봐. 이게 칼질인 줄 아나 봐. <laughs> 어디가? 어디가? <laughs> 어디가, 아저씨? 싸우기 싫어? <laughs> 아, 야, 아, 이러면 또 곤란한데. <laughs> 에? 이러면 또, 예, 곤란해지죠. 2대1로 싸워야. <laughs> 아, 결별? 그럴까? 우선 보낼까? 그래, 내가 소환한, 아유, 야, 없다는데? 어? 보낼 수가 없다는데? 괜찮습니다. 예, 싸우다가 도망갈 수도 있지, 뭐. 2대1 한번 붙어보지, 뭐. 예. 뭐요? <laughs> 이 사람 뭐요? 아, 뭐야. 어디서 또 안 보이는 예, 그건가 보네. 아, 2대1이야? 어? 어? 2대1이야? <laughs> 좋아요. 물약 먹어야지 또. 그렇지. 어, 뭐야 이거? 어? 야, 이거 갑자기 분위기가 묘해진다. 에? 갑자기 분위기가 묘해져. <laughs> 에? 와, 지는 물약 처먹고, 에? 예. 야, 이거 또 안 보이는데? 어? 왜 갑자기, 뭐야? 어? 뭐야, 야. 어떻게 된 거죠, 지금? 네, 하여튼 뭐, 이상하게 돌아가다가, 예. <laughs> 어? 아, 보라색이라서. 그렇지, 보라색이니까, 뭐, 아무나 잡으면 되죠. 예. 그렇지, 그렇지. 아, 잠깐만, 오늘 녹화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.